안녕하세요. 제가 톡방 친구들의 아기천사예요. 뽀뽀. 제가 드디어 얼굴 공개를 하게 됐는데요. 어떤가요? 정말 이쁘고 깜찍하고 귀여운가요? 자, 별로 안 귀여운 것 같지만 오늘은 얼굴 공개를 한 의미로 제가 오늘은 액괴를 특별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고! 자, 제가 액괴를 만들어 볼게요. 이게 이렇게, 이게 원래 통이 이건데 컬러 액체 몬스터인데 이게 빼려면 너무 오래 걸려서 다 빼고 이 빼기 쉬운 곳에다가 담아놨습니다. 이거 되게 느낌 좋아요. 퐁당퐁당거려요. 이걸로 오늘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통은 이걸로 할 거기 때문에 액괴를 빼놓을게요. 액괴는 빼놓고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물을 넣어줄게요. 물은 액체 괴물을 넣을 만큼의 비율만큼 넣어주세요. 저는 그냥 아무렇게나 넣어줄게요. 조금 이만큼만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 섞어줄게요. 뭘로 섞으지? 이걸로 섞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제 액체 괴물을 넣어줄게요. 얼만큼 넣어주지? 이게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아닌가? 아닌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넣어줄게요. 뭐 모자르면 더 넣으면 되니까요. 이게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보다 색이 더 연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많이 넣어줄게요. 제 얼굴을 공개해서 정말 깜짝스럽죠? 크크. 제가 얼굴 공개한다는 말도 안 하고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죠? 얼굴 공개를 바로 첫 영상 다음에 하려고 했는데 첫 영상에 얼굴 공개합니다 이렇게 말을 못 해가지고 제가 갑작스럽게 합니다. 시간도 많이 없어서 얼굴 공개할 시간도 그래가지고 두 번째 영상으로 합니다.
저 Q&A는 구독자가 한 100명 정도 되면 제가 Q&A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구독자가 너무 적어서. 오! 벌써 뭉쳐요. 봐봐요. 그쵸? 액괴를 많이 넣은 보람이 있네요. 네. 봐봐요. 색이 연해졌죠? 이거랑 이거를 비교해보세요. 그쵸? 색이 많이 연해졌죠? 오늘은 편집 조금만 할게요. 조금만. 응. 뭉친다. 바닥이 보이죠? 저 슬슬 바닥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 대박! 뭉쳤다. 바닥에 엎어볼게요. 오, 아직 손에 묻네요. 바닥에도 묻고. 봐봐요. 손에 묻죠? 그러면 제가 일반 이 액괴와 섞어볼게요. 오! 우와, 느낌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도 손에랑 바닥에는 되게 많이 묻네요. 원래 액괴도 진아 이거 찍기 전에도 되게 많이 해줬거든요. 손에 되게 많이 묻어요. 그러면 이거를 담고 마술로, 제가 좀 마술하는 그 솜씨가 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좀 마술을 할게요. 이걸 치워놓고. 자, 수리수리 마술이 책상아 깨끗해져라, 손아 깨끗해져라. 이야! <gasps> 여러분 깨끗해졌어요, 손도. 자, 그러면 한 번 더 만들어볼게요. 오! 되게 퐁당퐁당거리는 소리가 나요. 아, 이거 넘치겠다. 아, 통 다른 걸로 바꿔야 되는데. 오! 대박. 우와! 여러분, 손에 안 묻어요. 바닥에는 묻지만 손에는 안 묻어요. 끼야, 신난다. 대박. 이거 바풍 해볼게요. 바닥풍선. 안 돼요. 소리 들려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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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액괴 소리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ASMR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게요. 먼저 통에 담고 바닥을 닦고, 여러분들은 어떤 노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나중에 노래도 넣을 거거든요. 그 노래를 한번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 물을, 어머! 오, 깜짝아. 깜짝 놀랐어요. 오, 진짜 물, 오, 진짜 물 같아. 봐봐요. 이렇게 첨벙첨벙 넘칠 듯 말 듯. 대박. 계속 이 상태로 다 담고 내일 아침에 제가 이걸 어떻게 되는지 이거 영상 끝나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일 아침에. <laughs> 오! 우와! 오! 자, 그러면 그대로 고이 담아놓도록 할게요. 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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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고이 담아놓고 내일 아침에 이거를 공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진 나올 거예요. 뾰르르르.